이담외과 김영규 원장입니다.
유튜브 영상이 올라가면서 최근에 많은 화제가 됐는데 거기에서 이제 댓글이 남겨졌습니다.
네. 네.
영화 아저씨죠. 굉장히 유명했던 그 영화에서 칼로 손목을 베는 장면이 있는데 거기에서 어, 피 색깔이 평소에 내가 알던 색깔과 조금 다른데 혹시 이게 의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하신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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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어, 우리 혈관은 두 개가 있어요. 정맥하고 동맥이 있는데 손목을 그을 때 피가 이렇게 솟구치는 장면이 있고 피가 촥 이렇게 울컥 이렇게 나오면 좀 시꺼먼 피가 나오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손목에 동맥이 이렇게 이 겨드랑이에서부터 액와 동맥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하나만 내려와요, 동맥은. 그러다가 여기 오금 쪽에서 두 개로 갈라져요. 대부분 이게 움직여야 되는 장기에는 동맥이 두 개가 갑니다. 그래서 하나가 문제 생겨도 하나가 다 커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두 개로 갈라져서 이렇게 기능적으로 가는데 우리가 맥을 느끼잖아요. 그거 왜 그러냐면 보통 동맥은 심부 깊은 곳에 있는데 밖으로 나와서 들어와요. 동맥은 다 급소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를 찌르기 쉬우니까 거기를 찌른 거죠. 그리고 찌르는 장면에서는 찔렀으니까 어때요? 공간이 좁죠. 아주 좁은 공간을 찔러서 상처를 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호스 틀면은 이렇게 호스 앞에 누르면 어떻게 돼요? 같은 압력이라도 쭉 이렇게 나가잖아요. 분출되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압력은 동일한데 나가는 입구가 좁으면 좁을수록 더 빨리 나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왜냐면 실제 똑같은 시간 똑같은 볼륨이 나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찔러서 한 상처 부위는 분출되는 거고요. 이렇게 잘라요. 보니까 자르는 게 있어요. 자르면 어떻게 돼요? 단면이 그대로 노출되죠. 단면이 노출되면 어떻게 돼요? 노출 자체가 넓은 단면이잖아요. 아까 그 찔렀던 것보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피가 좀 더 바닥에 이렇게 흩어지겠죠. 그러니까 그 두 가지로 묘사를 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어, 색깔이 다른 거는 정맥이 잘린 거랑 동맥이 잘린 거. 왜냐면 정맥이 조금 더 시꺼멉니다. 동맥은 좀 더 빨개요. 그 다음에 분출되는 거, 그리고 철철 나는 거는 같은 동맥이라도 그 단면, 출혈량은 똑같아요. 출혈량은 똑같은데 그게 단면의 크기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좁은 공간은 굉장히 솟구치는 것처럼 그런 영화적인 묘사를 한 것이지 않나. 저라도 영화를 만들면 그거 다 의학자문을 했을 텐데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자, 이해가 좀 잘 되셨나요? 그 이렇게 어, 댓글에다가 궁금증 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저도 생각하는 계기가 되고 또 그런 별거 아닌 것도 자세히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능력이 닿는 한은 최대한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